안녕 여러분. 오늘 드디어 흑돼지가 왔는데요. 원래는 성원 애드피아에서 안 시키려고 했는데 좀 빠르게 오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가성비가 좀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이 성원 애드피아에서 주문을 해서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 원래는 여기에다가 판판하게 한 장을 더 종이로 감싸주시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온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요 미니 사이즈 뒷돼지는 제작을 안 했어요. 이번에 미니 사이즈는 요거보다 크기가 여기서 한 60, 10 정도 늘어나고 크기가 조금 변경돼가지고 이렇게 개별 캐릭터를 이제 포장을 하고 OPP 봉투 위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할 생각입니다. 이번 마켓은 요렇게 뒷돼지가 됐는데 일단 저번 마켓 뒷돼지는 3월 마켓 때 했던 뒷돼지고요. 4월 마켓 때 했던 뒷돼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첫 번째 마켓 때는 이렇게 뒷돼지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없지만 이제 두 번째 마켓 때 이렇게 뒷돼지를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번 마켓 때는 이부터 보여주면 뒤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예 엽서처럼 이렇게 배경지를 풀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꾸미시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꾸며서 벽에다 이렇게 붙이는 식으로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엽서처럼 아예 제작을 이렇게 하게 됐어요. 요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새로운 세 가지 뒷돼지도 원래는 여기 보면 안에 아무것도 없고 스티커만 판판하게 받쳐줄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뒤집으면 테이블 이런 배경 이런 거를 그려가지고 뒤에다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세 가지를 한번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인쇄해가지고 샘플로 이렇게 해봤는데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그냥 앞면에 이렇게 표시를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뒤에, 앞에는 잘 안 보이니까 뒤에 이제 보일 수 있게 표시를 해봤고요. 이거를 한번 색감 맞춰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뒤집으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그리고 이번 마켓 때는 지금 이 사이즈는 아니지만 5월 신상 제품 그 올인원 팩에는 요 봉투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넣어드릴 생각이에요. 하고 또 새로운 게 왔어요. 스티커를 많이 사고 그랬는데 그거를 정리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바인더를 샀습니다. 요건 2칸짜리. 그래서 제 거 스티커 요 정도 낭낭하게 들어가게 이렇게 하나 샀고, 요거는 긴 거 요렇게 해보자. 요런 식이겠죠? <laughs> 오, 잘 모르겠어. 아무튼 요런 식인 것 같아. 정리를 다 했습니다. 제 거 이제 샘플 이거를 칸을 조그만 사이즈를 하나 더 사야 할 것 같아요. 이제 큰 거 또 이렇게 다 넣어놨습니다. 본 샘플이고 다른 코팅 샘플들, 그리고 이건 타업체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요 세 가지를 뒷돼지도 왔으니까 한번 요 뒤에다가 꾸며보도록 할게요.
끝! 요 판 스티커 두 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B급 스티커 표시하려고 B급으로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미니즈 표시를 하기 위해서 붙이려고 만든 스티커입니다. 보면 색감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기스는 좀 있는데 어차피 표시만 하기 위해서 만든 스티커여가지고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B급 스티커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려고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어요. 미니즈 사이즈로 이렇게 한 봉투인데 이 미니즈를 개별로 이렇게 하나씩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하려고 주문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 드디어 처음으로 제작해본 마테가 도착하게 됐습니다. 요 두 가지고요. 마테는 사이즈는 20mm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어요. 일단은 얘는 바닥 배경지로 사용할 수 있게 요 브라운 체크 바닥을 이제 디자인해서 이번에 제작을 하게 됐고, 그거에 반대로 위에는 도형 배경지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제작해본 마테입니다. 보면 사실은 이 봉투에도 이제 좀 디자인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브라운 체크 바닥이고 이게 파란색이 풀숲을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그려봤고, 아무래도 앨리스의 컨셉을 잡고 생각하다 보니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이제 보라색, 파랑색 이런 좀 원색인 계열이 좀 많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요런 데 보면 좀 이렇게 연하게 표시가 바닥이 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일부러 제가 색연필 느낌을 내려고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어요. 드디어 마지막 스티커가 도착을 했습니다. 보면 요 지금 디자인은 덤 스티커 디자인입니다. 앨리스에서 쌍둥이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쌍둥이 캐릭터를 이렇게 원싱이랑 합쳐가지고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무광 하나하고 이제 샌드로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아마 랜덤으로 샌드랑 무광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티파티 스티커. 이거는 무광으로 진행을 했고요. 활선도 잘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인 성 스티커, 캐슬 스티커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 나왔어요. 약간 그 성 배경을 좀 많이 그 그림을 보고 영상도 보고 해가지고 그 색감을 넣어보려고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무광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빨리 재단을 해보도록 할게요.